익명의 사연입니다. 사라진 그날의 기억. 저는 지금 현재 일본에 거주 중인 대학교 남자 휴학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겪은 어떻게 보면 정말로 기묘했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당시 저는 대학을 휴학하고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위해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생일 때보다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 공부 외에도 여행이나 오컬트 같은 것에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그런데 오컬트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되며 무언가 이상한 걸 깨달았습니다. 사실 저는 예전부터 매일 자기 전, 그리고 등하교할 때, 쉬는 날 집에서 누워서 등등 정말 다양한 시간대에 다양한 괴담을 들었을 만큼 공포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살던 부산에 있는 몇몇 폐가에 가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어느 순간 제가 갑자기 이런 것들에 일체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살아가기 바빠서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무언가 자연스럽게 흥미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 그냥 어느 기점을 지난 후부터 공포라디오를 더 이상 듣지 않게 되었죠. 그리고 다시 관심을 가지게 된 그때에도 지금도 공포라디오를 자기 전 틀어놓거나 밤에 틀어놓고 듣지 못합니다. 머리론 예전에도 들었으니 뭐 괜찮겠지 하면서도 뭐 틀어놔도 일 분도 안 되어 다시 꺼놓습니다. 괴담이 무서운 것도 있겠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귀신과 관련된 이야기 자체가 제 마음을 엄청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너무 궁금했고 휴학 중이라 시간도 널널했습니다. 매일 공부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질 땐 이 일에 대해서 생각했죠. 나는 왜 공포라디오에 겁을 먹고 있을까? 내가 기억하기에 나는 귀신을 본 적도 없고 뭔가에 무서워 벌벌 떤 적도 없었는데. 며칠 동안 그 일에 대해 생각하고 있던 저는 생각지도 못하게 고시 준비 중이던 친구와 밥을 먹으며 이야기하다 단서를 찾았습니다. 야, 나 혹시 귀신 본 적 있냐? 뭔 개소리야. 네가 알지 내가 아냐? <laughs> 그건 그렇지. 내가 말하고도 좀 개소리네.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있지 않았나? 어? 그 또 뭔 소린데? 너 예전에 나한테 새벽에 카톡했던 거, 무서워서 잠 못 자겠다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내가? 언제? 음, 한 일, 이 년 지났겠네. 새벽이었었나? 네가 뭔가 본 거 같은데 너무 무섭다고 카톡했던 거. 그때 술 먹고 얘가 미쳤나 싶어서 그냥 씻고 잤는데 뭐 봤으면 그때 봤겠지? 내가 진짜 그랬냐? 카톡 확인해보면 알 거 아니야. 휴학하면서 휴대폰을 바꾸어버려 내역은 확인하지 못했지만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친구에게 카톡을 보낸 날의 상황은 대략 다음과 같았습니다. 어느 늦은 밤, 버스에서 내린 저는 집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사건이 있었고 저는 떨리는 손으로 엘리베이터를 잡고 평소엔 틀리지 않던 도어락 비밀번호도 두 번이나 틀린 뒤 도망치듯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집에 불이란 불을 다 켜놓고 심지어 화장실 문까지 열어놓은 뒤에 땀에 젖은 몸을 씻은 후 방문을 잠그고 떨면서 잠을 잤던 기억이 있었던 겁니다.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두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왜 그걸 그동안 기억하지 못했을까? 두 번째, 내가 무슨 일을 겪었을까? 일단 저는 두 번째 의문부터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이제는 이 일을 기억하게 되었으니 첫 번째는 아무래도 상관없다 싶었죠. 그래서 전 당시와 똑같은 시간과 장소에 있어 보기로 했습니다. 밤 열두 시 이십 분쯤 버스 막차를 타고 저희 집 앞 버스 정류장에 내려 당일 제가 갔던 루트를 그대로 따라가기로 했죠. 며칠 후 저는 공부 후에 피씨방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버스 막차를 타고 정류장으로 갔습니다. 정류장에서 집까지 걸어서는 이십 분 거리. 아직 근처에 상권이 생기지 않은 신축 아파트 단지라 집으로 가는 길은 정말로 어두웠습니다. 아파트가 공동묘지 근처이기도 했고 길 바로 옆이 산이라 밤에 혼자서 걸으면 정말 무서운 곳이었습니다. 조용함을 넘어 싸늘한 기운까지 들 정도로 적막한 길을 혼자 걷다 보니 무서움은 배가 되더군요. 아파트 단지에 거의 다 왔을 즈음 산 쪽으로 시선을 돌려보니 아직 철거되지 않은 집이 보였습니다. 원래라면 무시하고 지나갔겠지만 뭔지 모를 무서움과 혹시 내가 무서워했던 것이 저건가 싶은 호기심에 가던 길을 아주 잠깐 멈추고 그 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아주 짧은 시간에 저는 아직 깨지지 않은 유리창에서 저를 보고 있었던 어떤 눈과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직감했습니다. 저거다 라고 말이죠. 그날의 일이 전부 기억난 건 아니지만 본능이 말해주었습니다. 그날 저는 아마 저것을 보고 그렇게나 무서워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눈을 다시 본 지금은 그렇게 무섭진 않았습니다. 조금 놀래긴 했지만 그렇게 무섭진 않더군요. 아, 귀신이구나. 야, 내가 진짜 귀신을 봤었네. 이 정도의 동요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와 동시에 저는 맨 처음의 의문을 기억해냈습니다. 나는 왜 이걸 그동안 기억하지 못했을까? 평소에 저라면 집에 가서 귀신 봤다고 동네방네 자랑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저는 그걸 기억하지 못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떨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그 눈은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잠깐 사이에 유리창의 눈은 유리창이 깨질 듯 엄청난 숫자로 늘어나 있었고 어느새 그 눈들은 산을 덮을 듯 빼곡히 박혀 있었습니다. 나무 사이마다 눈이 있었고 그 눈들은 단 한 명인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산 전체가 저를 내려다보는 위압감이었습니다. 이때쯤 저는 모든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집으로 달렸습니다. 되살아난 기억은 무서울 정도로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상황과 일치했습니다. 폐가, 눈들, 그리고 집으로 달려가는 동안 느껴지던 수많은 시선들까지도요. 일이 있고 나서 며칠 후 비자가 나와 저는 바로 일본으로 출국했고 추석이나 설날에도 절대로 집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곧 비자가 만료되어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보았을 때 분명히 그 눈들, 처음 봤을 때보다 그 숫자가 분명히 늘어나 있었거든요.